안녕하십니까. 주목TV 주성식입니다. 어떻게 휴일 잘 보내셨는지요? 내일부터 뭐 국가에서 돈 주는 거 뭐 신청도 한다고 그러고, 곧 뭐 학교별로 학생들 등교도 시킨다고 그러고 그러는데, 또 무슨 젊은이들 위주로 확진자가 뭐 늘어나고 있고 그런다고 그러니까 걱정도 되고 여러 가지로 마음이 편치가 않습니다. 좀 어떤 식으로 됐든 세상이 좀 안정되고 그러기를 바랍니다만은 쉽지가 않을 듯한 느낌이 들어서 걱정이네요. 통 뭐 딱딱하고 인상 쓸 이야기만 갖고 말씀드려서 몇 분이 지적을, 지적을 하기도 하고 저도 좀 부담이 되고 그렇습니다만은, 뭐 제 눈에 보이는 것이 그렇고 그래서 어쩔 수 없는 한계 아닌가 싶기도 하고요. 제가 뭐 직장이라고 처음 일을 해본 것이 그 이렇게 뭐 고치는 그런 거 일을 좀 했습니다. 그러니까 뭐 교정을 본다든가 뭐 하는 이제 그런 거. 그러다 보니까 잘못이 눈에 먼저 띄고 그런, 그런 건가 하는 생각도 들고 제 천성이 그런가 생각도 들고 그렇습니다. 그 오늘은 좀 바로 현실적인 이야기를 하는 게 아니라 좀 다른 흥미 있으실 만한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그 미국에서 제가 정확한 이름은 모릅니다만은 그 이런 법이 만들어졌다고 해요. 그러니까 뭐냐면 범죄자가 그 범죄를 소재로 해가지고 돈벌이 하는 건 안 된다 하는 법을 만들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단적으로 말하면 뭐냐면 엄청 큰 사회적 무리를 일으킨 범죄자, 그러니까 대개 이제 그 미국 같은 경우는 연쇄살인범 이제 그런 식이더만요. 그 사람이 자기가 저지른 범죄를 쭉 기록한달지 뭐 그것하고 관련한 무슨 이야기를 한달지 해가지고 이제 그걸 책으로 써가지고 출판을 해서 어마어마하게 돈을 벌고 그런 경우가 있었는 모양이더만요. 그러니까 이제 그런 것을 막겠다 하는 이제 그런 취지였다고 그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 저는 지난 몇 편에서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만 법은 간단해야 되고 누구나 납득할 수 있어야 되고 또 알기 쉬워야 되고 그런 것이 법의 기본이 돼야 한다 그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그때 말씀드렸던 것 같이 살인자 사, 사람을 죽인 사람은 죽는다 하는 어떤 그 단순 명료함이 있어야 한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뭐 저 제가 법 관련 이야기를 많이 드립니다만은 우리나라 같이 그렇게 개별 법이 많은 데가 없다고 그러더만요. 이번에 그 뭐 교통사고 관련한 법 새로 만들어진 거, 그거 관련해서도 차마 이렇게 사람이 올리기도 입에 담기도 힘든 그런 그 말씀을 하면서 반대 의견하는 그런 글도 보고 그랬습니다. 얼마나 분노를 하면 그랬겠냐 하는 생각이 들기는 해요. 좀 과하다 싶으면서도요. 근데 이제 그 아까 말씀드린 그 범죄를 이용해 가지고 수익을 뭐 얻는다, 돈을 번다. 그리고 이제 우리 정서로는 쉽게 이해하기가 힘든 건데 그것의 연장선상에서 그 가끔 언론에도 나오고 그러지 않습니까? 미국에서 엄청난 흉악범죄, 그 되게 아까 말한 것 같이 그 살인, 연쇄살인범 같은 경우에 미국도 대개 주에서 뭐 사형이 아예 없거나 그 보류 중인 시행을 하지 않는 그런 주가 많으니까 그런 그 흉악범들도 이렇게 이제 종신형, 뭐 감형이 없는 종신형, 뭐 몇백 년형도 하고 그러지 않습니까? 그렇게 살고 있는데 거기다가 팬레터를 보내고 이제 여자죠. 그래가지고 나중에 이제 찾아가고 갖고 연인 관계가 되고 나중에는 결혼까지 하고 그런 걸 그 우리가 가끔 뭐 자주는 아닙니다만 가끔 접하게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그럴 때마다 참 그 인간이라는 존재가 정말 그 복잡한 거구나. 뭐 좋고 나쁘고는 제가 뭐 가릴 능력은 안 되니까 뭐 그 사람들 속을 다 알 수는 또 없는 거고요. 뭐 하도 뭐 사랑하자는 말이 그냥 어디 뭔 끼니 당연한 것 같이 되고 그런 세상이다 보니까 뭐 사랑해서 그러는지 진짜로 뭐 뭘 사랑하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그런다고 그럴 수도 있고 그러니까 뭐라고 그건 말은 못 하겠어요. 근데 그 생각해 보면 그 범죄 피해자, 피해자들은 이제 없을 테니까 그 가족, 그런 사람들 입장을 한 번이라도 생각해 본 끝에 저런 짓을 하는 걸까? 제가 저는 사형 실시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살인자사 그런 개념에서요. 아니, 암만 좋게 생각하더라도 자기가 낸 세금을 갖고 자기 가족, 친척, 친지를 이 세상에서 없애버린 사람을 먹여 살리고 재워주고 입혀주고 심지어는 사적 보복 있을까 봐서 간수 세워가지고 지켜주기까지 하잖아요. 이게 맞는 말이겠습니까? 좀 처음에 시작했던 것하고는 다른 쪽으로 갔습니다만은 그 다시 강조, 기왕 나온 말이니까 다시 강조하자 그러면 형벌이란 것은 그에 상응하는 돌이킬 수 없는 결과를 갖고 왔다 그러면 그 책임이라는 것도 돌이킬 수 없는 것 정도로는 돼야 된다. 그 하는 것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은 우리가 갖고 있는 도덕력으로 기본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제 그것은 그것이고, 아까 제가 그 범죄 수익, 범죄로 관련해서 수익 얻는 것을 금지해야 한다. 미국에서 그 법까지 만들어 갖고 했다고 것을 제가 오늘 말씀드리게 된 이유가 있어요. 이제 뭐 좀 있으면 시간이 된가, 그 자정이면 그 상당 기간 구속돼 있던 여자 한 분이 풀려나시는데, 이제 그 보도를 하면서 그 부군 관련한 이야기도 잠깐 나오더만요. 전 될 수 있으면 텔레비를 안 보려고 그러니까 몰랐어요. 근데 그 부군이 뭔 재판을 받고 그런데 승용차를 타고 오셨는데 그분을 지지하는 분들이 물티슈 같은 걸 갖고 그분 차를 닦았다. 저는 뭐 그분이 그렇게 그 훌륭한 분이라고 믿는 분들이 있고 그러니까 그것에 대해서까지 뭐라고 그 말하고 싶지는 않습니다. 작년인가 한번 좀 언론에 나오고 그랬습니다만 개를 신으로 모시는 그런 집단도 있다고 그러니까 그 다시 말씀드리면 그걸 거기다 대고 뭐라고 그럴 수는 없는데요. 설령 그분이 완벽체, 그 범죄 혐의자라든가 뭐 도덕적으로나 인격적으로나 말 다르고 행동 다르고 한다는 그런 거 다 빼고 완벽한 인격체라고 해요. 우리가 상상할 수 있는 모든 뭐 신이라고 가령합시다. 뭐 저는 신은 믿지 않는다고 말씀드렸습니다만 절대한 존재, 전지전능하고 그런 존재라 하더라도 그 행동이 맞는 거겠습니까? 그 뭔 한 시사평론가가 한 사람은 차에다가 저렇게 할 정도면 뭐 본인이 나타나면 머리 잘라갖고 신을 삼아서 죽었니 어쩌니 그랬다고 하는데 뭐 그 무슨 종교에 나오는 이야기죠. 뭐 저는 그 사람 볼 때에 될 수 있으면 그런 생각 안 해야 맞는데 확실히 뭔가 다르다. 사람마다. 어떤 방식으로도 바꿀 수 없는 어떤 그 타고난 특질이 있다. 그런 쪽으로 점점 생각이 기웁니다. 저는 제가 보잘것없는 사람이기 때문에 노력하고 막 뭔가를 집중해서 하려고 그러고 그러면 내 타고난 한계 같은 걸 극복할 수도 있겠지. 그걸 믿으려고 했던 사람이거든요. 그걸 믿으려고 노력했던 사람입니다. 근데 갈수록 아닌 것 같아요. 단적으로 저만, 제가 저를 봐도 그렇고, 근데 꼭 저뿐만이 아니고 이렇게 주변에서 벌어지고 있는 일, 그걸 봐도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너한테 굽히기 좋아라고 하고, 그저 시키는 대로 하고, 종노릇 하고, 그것에 특화된 사람들이 있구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갖고 한번 그걸 하면 어떤 방식으로도 그걸 못 깨고 그러는 사람들이 있구나. 저는 정말 우려하는 것이요, 저도 속해 있는 그 우리 결에 그 특질이 아주 광범위하게 퍼져 있는 것 아닌가, 그런 생각까지 합니다. 어떤 그 종교 관련 전문가가 한 이야기를 들었는데 우리나라에 들어온 종교치고 잘 안 된 종교가 없다고 그러더만요. 한번 곰곰이 생각을 해보십시오. 이상한 것이 또 우리가 갖고 있었던 고유한 신념 체계는 완벽하게 쓰레기 취급을 하지 않습니까? 속된 말로 뭐 단적으로 뭐 미신이라고 하고, 무슨 말 나오면 사입이다 하고, 잘 아시겠습니다만 미신이란 말, 그 일본 제국주의 시대 때 우리 전통문화 없애려고 자기 그 사람들이 만든 단어라는 거 그때부터 쓰기 시작한 말이라는 거 대부분 아시지 않습니까? 무속에 갖고 있는 그 우리 전통 언어, 문화, 생활 습관 같은 거 무진장한 가치가 있는 것이 완벽하게 쓰레기, 쓰레기, 사기꾼들, 너무 등쳐먹는 거 보이지도 않는 것 같고 그렇게 매도되고 있지 않습니까? 저 무당들 좋아라 온다가 아니고 그 사람들이 잘하고 있다는 거, 그런 말하는 게 아니라 무당을 미신이라고 해갖고 우리가 전통 갖고 있는 그런 그 갖고 있었던 나름의 어떤 신념 체계가 일단 전부는 아니죠. 그것을 미신이라고 사기꾼들이 하는 짓이라고 너무 속여먹는 거라고 그렇게 한다고 그러면 그 규정에서 벗어날 수 있는 종교가 어떤 것이 있습니까? 나 한번 가르쳐줘 보세요. 내 목숨을 걸고 그 종교를 한번 믿어보려 합니다. 이제 이야기 좀 다른 데로 갔습니다만은 뭔가 뭐 제 얼굴에 침 뱉자고 그런 게 아니라 좀 우리 스스로에 대해서 돌이켜볼 필요가 있겠다. 그 뭐 어디 가갖고 티슈로 물티슈로 차 닦은 그런 분들 말고 저부터도 해당이 되죠. 이런 세상을 그냥 놔두고 볼 수, 놔두고 볼 수밖에 없다는 것, 그 자체가 저도 똑같은 부류 아니겠습니까? 보잘것없고 그냥 떠들기나 하고 차라리 그분들이 보기에는 그 사람들이 훨씬 잘하고 있다고 생각할 수도 있죠. 뭐라도 하지 않냐. 너같이 그렇게 방구석에서 뭐 떠들기나 하고 그런 게 아니고 우리는 차라도 닦지 않냐 하는 이야기 한다고 뭐 더 이상 뭐라고 말하겠습니까만은 저는 그 미국에서 만들어졌다고 하는 그런 옳지 않다고 범죄라고 정해졌으니까 옳지 않다는 거 아닙니까? 그걸 근거로 수익을 보는 거. 꼭 금전적인 것만은 저는 해당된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자기가 했던 것이 범죄 행위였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금전적이든 뭐 물질적이든 심정적이든 이득을 보는 것은 안 된다. 적어도 그것에는 공감대를 갖고 있어야 되지 않냐, 우리 사회가. 그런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뭐 초두에 말씀드렸습니다마는 다시 그 뭐 확진자가 막 늘어나고 뭐 전국적으로 청정지역이라고 했던 제주까지 뭐 확진자가 다시 생기고 그런다고 해서 걱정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마는 어저께 그 바람에 날리는 개 말씀드리면서도 제 우려를 일부분 하고 그랬습니다마는 저는 그 이번 코로나 사태 관련해서 어디 가서 뭐 말하고 그래본 적은 없습니다마는 그 머릿속에 남아있는 어떤 지금도 있는 그런 생각이 있어요.
정부나 그 관계자 높은 분들이 이 상태에 대해서 뭐라고 말만 하면, 말만 하면요. 뭐 좋아졌다거나 나빠졌다거나 뭐 어떻게든지 그 상태에 대해서 이렇다 이렇게 언급만 하면 상황이 악화됐다. 그 생각을 지우기가 어렵습니다. 말이야 많이 했죠. 뭐 조심해야 된다 하는 이야기가 날마다 다시 변 이야기고, 그게 아니고 뭔가 조치를 할 때에 이번같이 뭐 생활 방역을 한다. 저 사회 거리, 사회적 거리두기 했다가 생활 방역을 한다. 그런 뭔가 구체적인 상황에서 변화가 있을 때 그때마다 이 확산됐다 하는 생각을 지우기가 어렵습니다. 그 뭐 저 정도 연배 되신 분들은 또 그 저보다 좀 약간 젊은 분들, 그런 분들도 아시겠습니다만은 우리 때 그 막 흔히 하던 이야기가 있었어요. 사람이 사람한테 하는 욕 중에 제일 큰 욕이 뭐냐? 뭐라고 생각하신가요? 우리가 하는 욕이 되게 그 사람을 그냥 그 개인을 두고 하는 거지 않습니까? 이 나쁜 놈, 못돼 먹은 놈 하는 이제 뭐 그런 식. 그 사람 뭐 특질을 갖고 말한 거죠. 못 빼먹은 놈. 근데 그, 그 말을 나한테 처음 했던 사람이 그 말을 하더만요. 재수없는 뭐 이제 그 약간 뒤에다가 또 이제 비속어로 해서 붙이는 그, 그 사람을 지칭할 때 쓰는 말을 하는 거죠. 재수없는 사람, 재수없는 인간, 그것같이 무서운 욕이 없는 것이다. 그 말을 하더라고요. 듣고 보니 정말 그랬습니다. 우리가 재수를 마음대로 할 수 없는 거지만은 가령 그 사람이 누구하고 접하기만 하면 그 접한 대상자가 재수가 없어져 본다. 그러면 얼마나 꺼리게 되겠습니까? 그건 욕이 아니라 뭐 사회적인 왕따 정도가 아니라 인생을 그 사람 삶을 완전히 망가뜨려 버리는 거죠. 정말 큰 욕이겠다. 그 생각을 했던 기억이 납니다. 재수없다.
그 미국 이야기 했습니다마는 그 어떤 분이 한 말씀 하더만요. 우리가 다 팔자 소관 벗어나지 못하는 건데 자기 타고난 운대로 사는 건데 개인 운은 사실 별것 아닌 것이다. 그 말을 하더만요. 그 뭔 말인고 했더니 개인 운 좋은 것보다 문중 운이 좋아야 된다고 그러더라고요. 그 말도 어느 정도 맞는 것 같죠. 암만 개인이 운 없고 어찌고 하더라도 벌주가 문중에서 그 훌륭한 성경원 막 그런 사람들이 친척이나 그렇게 많고 그런 집안이면 아주 그 못 살고 힘들게 살고 막 그런 경우를 그냥 놓고 보겠습니까? 아니, 문중 좋다는 건 그런 것까지 버려두지 않는다는 것까지 포함되는 거니까. 맞는 말. 그러고 나서 생각해 보니까 문중 좋은 것보다 진짜로 강대국, 특히 그 국격 좋은 데서 태어난 것이 복이겠다 하는 생각이 들더만요. 아주 정말로 맞고 품는 식으로 이야기하자고 그런다고 그러면 우리가 그렇게 배우려고 노력하고 애쓰는 그 영어, 미국 사람들은 뭐 학교도 제대로 그 무학자도 영어 잘 쓰지 않습니까? 뭐 문법적으로 맞든 틀리든 의사소통하는 거니까. 그런 관점에서요, 정말 나라가 좀 복이 있어야 될 텐데, 그 막 앞날을 보고 그런다고 분들이랄지 또 미래를 전망하신다고 그러는 학자분들까지 우리나라에 좋은 어떤 앞날이 열릴 것이다. 저는 그러기를 간절히 바라고 또 그러리라고 믿습니다. 제 생각, 제 나름의 그 어떤 신념 체계, 제 나름의 판단력으로 봤을, 판단으로 봤을 때는 정말 그 매일 이런저런 거 힘들고 도저히 납득하기 힘든 그런 상황을 접할 때마다 더욱더 간절하게 바라게 됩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그렇게 잘 될 것이라는 신념은 약해지는 반면에 바라는 건 더 커져요. 이런 약해지는 것 때문에 우리나라에 들어온 종교가 안 되는 거 하나도 없이 다 잘 되는지 어쩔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아무쪼록 건강 잘 살피시고요. 댁내 두루 무사 평안하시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목TV 주성식이었습니다.